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무대에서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와, 지금 우와라는 <laughs> 환호성이 들리는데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네, 독보적인 춤 실력을 가지고 있고 지금 노정의 씨와 함께 SBS 인기가요의 MC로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늘 진짜 야생의 느낌을 가득 살린 패션으로 야, 패션 센스까지 넘치는 최연준 씨. 자, 이어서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 무대 아래까지 네, 눈 맞춰 주시고 하트도 아, 지금 멋있다, 예쁘다 환호가 쏟아지고 있고요. 멋지다 쏟아지고 있고요. 네, 여기는 정말 전야 시사회 그 현장입니다. 최연준 씨를 만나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최연준 씨, 저는 지금 패션 센스를 보고 너무 놀랐습니다. 오늘 황야의 야생의 느낌.
아, 그런가요? 아, 감사합니다. 정확히 파악하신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포스트 아포칼립스 이 세계 속에 들어가 있는 세계관을 우리 연준 씨가 보여주고 계신데 오늘 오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전야 시사회입니다.
아, 제가 일단 이런 영화 시사회가 처음이라서 되게 사실 긴장이 많이 되는데요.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아무래도 지금 인기가요를 같이 하고 있는 노정의 씨 때문이라도 오셨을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정의 화이팅 하라고 얘기해주고 싶고 황야팀 화이팅!
네.
네.
아, 아니 근데 영화는 어떨 것 같은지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아, 제가 예고편을 살짝 봤는데요. 액션이 너무 기대가 많이 되더라고요. 제가 또 그런 액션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데 오늘 재밌게 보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먹으로 불 끄지고 화이팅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황야 화이팅!
고맙습니다, 연준 씨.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 오늘 동료애가 정말 부쩍 이곳에서 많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자, 이어서.